불륜 당한 아내, 남편과 불륜녀에게 통쾌한 역관광. 여러분, 제가 남편의 불륜녀 앞에서 이렇게 말했을 때 그 여자의 얼굴을 봤어야 했어요. 지은 씨, 제 남편이랑 호텔 자주 가시죠? 팔백삼 호 단골이시던데. 그 순간 쉰 명이 넘는 회사 사람들 앞에서 불륜녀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고 제 남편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육 개월간 완벽하게 준비한 복수극의 하이라이트였죠. 울면서 당하지 않았어요. 대신 그들이 절대 예상 못할 완벽한 반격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통쾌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남편의 외도로 시작된 충격. 결혼 십 년 차 저 김수진은 남편 이민호와 평범하지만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민호는 중견 제약회사 부장으로 성실하고 가정적인 남편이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아들 준서와 함께 단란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죠. 오월 십오일 제 생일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민호가 말했어요. 여보, 오늘 저녁 깜짝 이벤트 준비했어. 여덟 시쯤 집에 올게. 정말? 뭔데? 비밀이야. 기대해. 민호는 윙크하며 출근했습니다. 저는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냈어요. 준서 학교 보내고 집안일하고 저녁 준비하면서요. 오후 육 시쯤 친구 미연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수진아, 생일 축하해. 저녁에 민호 오빠가 뭐 준비했대? 응, 깜짝 선물이라는데. 궁금해 죽겠어. 부럽다. 우리 남편은 생일도 까먹더라. 부러워. 우리는 웃으며 통화를 마쳤죠. 칠 시, 팔 시, 구 시. 민호는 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어요. 무슨 일 있나? 혹시 사고라도. 불안해진 저는 민호 회사 동료 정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수 씨, 혹시 민호 어디 있는지 아세요? 민호 형요? 오늘 부서 회식이라고 하던데요. 회식이요? 네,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했을 거예요. 왜요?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회식? 내 생일에? 깜짝 선물 준비한다며? 준서가 다가왔어요. 엄마 아빠 언제 와? 케이크 먹고 싶어. 조금만 기다려봐. 아빠 곧 올 거야. 하지만 속으로는 불안했죠. 밤 열한 시 이십 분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민호가 비틀거리며 들어왔어요. 술 냄새가 진동했죠. 어? 여보. 미안, 회식이 길어져서. 회식? 내 선물 사러 간다며? 아, 그게. 갑자기 부장님이 회식하자고. 케이크는 내일 살게. 민호는 대충 둘러대고 샤워실로 향했습니다.
저는 거실 소파에 놓인 민호의 재킷을 집어들었어요. 주머니를 확인했죠. 그리고 손에 잡힌 영수증 한 장. 리스토란테 피노키오 이 인 테이블 삼십이만 팔천 원. 회식이라면서 왜 이 인분이죠? 영수증 뒷면에 볼펜으로 휘갈겨 쓴 메모가 있었습니다. 오빠, 오늘 최고였어요. 사랑해요. 마이너스 지은. 제 손이 떨렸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지은? 지은이가 누구야? 아내의 슬픔과 혼란, 그러나 결심 시작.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옆에서 코 고는 민호를 보며 수백 가지 생각이 스쳐갔어요. 설마 바람? 아니야, 십 년을 함께 했는데. 우리 준서도 있는데. 하지만 영수증의 메모는 명확했죠. 다음 날 민호가 출근하고 준서를 학교에 보낸 후 저는 민호의 서재로 갔습니다. 책상 서랍을 열었어요. 신용카드 명세서를 꺼냈죠. 손이 떨렸습니다. 최근 삼 개월간의 사용 내역을 보니 사월 이십삼일 그랜드 하얏트 호텔 삼십팔만 오천 원, 사월 십칠일 티파니 육십만 원, 사월 십일 프렌치 레스토랑 이십구만 오천 원, 삼월 이십팔일 제주도 리조트 백이십오만 원, 삼월 십오일 꽃집 십오만 원. 이게 뭐야? 이게 대체 제주도 리조트? 민호는 그때 출장 갔다고 했었어요. 티파니? 저는 받은 적 없는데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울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저는 노트북을 켰습니다. 민호의 이메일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거든요. 로그인하고 최근 메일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이지은이라는 발신자의 메일이 수십 통. 가장 최근 메일을 열었어요. 오빠, 어제 제주도 너무 좋았어요. 바다 보면서 오빠 손잡고 걸었던 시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다음엔 유럽 가요. 오빠가 약속했잖아요. 곧 아내분이랑 정리하고 저랑 새 출발한다고. 믿어도 되죠? 사랑해요. 민호의 답장도 있었습니다. 지은아, 나도 행복했어. 조금만 기다려줘. 수진이랑 준서 문제만 정리하면 바로 너랑 같이 살게. 약속해. 화면이 흐려졌습니다. 눈물 때문에. 아내랑 정리? 준서 문제 정리? 우리가 문제라고. 저와 제 아들이? 분노가 치솟았어요. 하지만 이성을 잃으면 안 됐습니다. 저는 눈물을 닦고 모든 메일을 유에스비에 복사했어요. 그리고 노트를 꺼내 적기 시작했습니다. 이지은. 민호 회사 직원인 듯. 나이는? 관계 시작 시기는? 더 조사 필요. 계획 세우기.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안 돼. 철저하게 준비하자. 그날부터 저의 복수 계획이 시작됐습니다.
불륜녀와 남편의 안일한 행동 포착. 먼저 이지은이 누군지 정확히 알아야 했습니다. 민호의 회사 홈페이지를 검색했어요. 임직원 소개 페이지에서 찾았죠. 마케팅팀 이지은 대리. 사진을 보니 긴 생머리에 밝은 미소를 짓고 있는 여성이었어요. 스물여덟 살. 저보다 열 살이나 어렸습니다. 에스엔에스도 찾아봤어요. 인스타그램 계정이 공개되어 있었죠. 아이디 제이아이이유엔엘오브이이엘와이엘아이에프이. 프로필 사진은 회사 사진보다 화장을 더 진하게 한 모습이었어요. 게시물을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최근 세 개월간 올라온 사진들. 사월 이십오일 고급 레스토랑 음식 사진. 해시태그 럭셔리 디너, 해시태그 행복한 날, 해시태그 소중한 사람과. 사월 십팔일 티파니 쇼핑백과 귀걸이 사진. 해시태그 선물 받은 날, 해시태그 감동, 해시태그 사랑해. 삼월 삼십일 제주도 바다 사진. 해시태그 제주여행, 해시태그 완벽한 하루, 해시태그 둘만의 시간. 삼월 십육일 꽃다발 사진. 해시태그 화이트데이, 해시태그 로맨틱, 해시태그 최고의 남자. 날짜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 내역이랑요. 확실하구나. 더 스크롤을 내리다가 결정적인 사진을 발견했어요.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 사진. 호텔 객실로 보이는 곳에서 찍은 샴페인 사진이었는데 뒤쪽 거울에 남자의 뒷모습이 희미하게 반사돼 있었어요. 민호가 즐겨 입는 체크무늬 셔츠였습니다. 증거는 충분했어요. 며칠 동안 민호를 관찰했습니다. 민호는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요. 여전히 태연하게 행동했죠. 여보, 오늘 늦을 것 같아. 거래처 미팅. 또, 요즘 너무 바빠. 건강 챙겨. 미안해. 이번 프로젝트만 끝나면 여유 생길 거야. 거짓말이었죠. 그날 밤 열한 시 신용카드 사용 알림이 왔습니다. 강남 스시 오마카세 삼십사만 칠천 원. 동시에 이지은의 인스타그램 스토리가 올라왔어요. 오마카세 스시 사진. 해시태그 최고의 저녁, 해시태그 행복, 해시태그 감사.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걸 스크린샷으로 저장했어요. 아내의 계획, 증거와 상황 분석. 증거 수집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제대로 된 복수를 하려면 완벽한 계획이 필요했죠. 저는 전문 탐정 사무소를 찾았습니다. 남편 불륜 증거를 확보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의뢰인님, 어느 정도까지 원하십니까? 호텔 출입, 밀회 장면 모든 걸 사진과 영상으로 담아주세요. 기간은 어느 정도로 하시겠습니까? 이 주면 충분할 것 같아요. 계약서에 서명하고 착수금을 지불했습니다. 이 주 후 탐정이 저를 찾아왔어요. 여기 모든 증거입니다.
유에스비를 건네받았습니다. 집에 와서 확인했어요. 영상을 재생하자 민호와 이지은이 호텔 로비를 지나 엘리베이터를 타는 모습, 두 사람이 손을 잡고 한강변을 걷는 모습, 차 안에서 키스하는 모습, 카페에서 마주 앉아 다정하게 대화하는 모습, 모든 게 선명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좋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야. 저는 민호의 회사 일정을 조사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이런 글이 올라와 있었어요. 창립 삼십 주년 기념 파티 안내. 날짜 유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장소 그랜드 호텔 연회장. 참석 대상 전 임직원 및 가족. 바로 이거야. 타이밍이 완벽했습니다. 한 달 후였고 가족 동반 행사였어요. 저는 달력에 크게 표시했습니다. 디데이 유월 십오일. 그리고 이지은의 에스엔에스를 계속 모니터링했어요. 이지은은 허영심이 강한 여자였습니다. 명품, 맛집, 여행 사진을 끊임없이 올렸죠. 그리고 민호를 자랑하고 싶어 했어요. 직접적으로 얼굴을 드러내진 않았지만 암시하는 게시물이 많았습니다. 해시태그 완벽한 남자, 해시태그 든든한 오빠, 해시태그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해시태그 행복. 저는 가짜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이지은을 팔로우하고 게시물마다 댓글을 달기 시작했어요. 언니 남자친구 완전 멋지신가 봐요. 부러워요 유유. 저도 이런 사람 만나고 싶어요. 언니 너무 행복해 보여요. 이지은은 제 댓글에 좋아요를 누르고 답글을 달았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히읗히읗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순진한 여자였습니다. 제 계획에 완벽하게 걸려들고 있었죠. 에스엔에스와 모임을 활용한 역관광 준비. 디데이 이 주 전. 민호에게 슬쩍 물어봤습니다. 여보, 다음 달 십오일이 회사 창립 기념일이지? 어, 맞아. 파티한다며? 나도 갈 수 있어? 민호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아, 그게 직원들만 참석하는 행사야. 그래? 홈페이지에는 가족 동반 가능하다고 나오던데. 그건 형식적인 거고 실제로는 직원들끼리만 모여. 거짓말이었습니다. 민호는 저를 데려가고 싶지 않았던 거죠. 이지은 때문에. 아, 그렇구나. 아쉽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했습니다. 그날 밤 민호의 회사 동료 부인들 모임 단톡방에 메시지를 보냈어요. 언니들 십오일 파티 다들 가시나요? 저 갈 거예요. 저도요. 오랜만에 드레스 입고 가려고요. 애들 할머니한테 맡기고 남편이랑 데이트하듯 갈 거예요. 히읗히읗. 모두 참석한다고 했습니다. 역시 민호만 저를 안 데려가려는 거였어요. 파티 삼 일 전 민호가 말했습니다.
여보, 십오 일 파티 끝나고 이 차 있을 것 같아. 좀 늦을 거야. 그래, 알았어. 즐겁게 다녀와. 미안해. 민호는 미안해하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이지은과의 시간을 기대하고 있었겠죠. 디데이 당일. 저는 새벽부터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헤어샵 예약을 해뒀어요. 프리미엄 코스로요. 오늘 중요한 날이에요. 최고로 예쁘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맡겨만 주세요. 머리를 웨이브로 우아하게 만들고 메이크업은 평소보다 화사하게 했어요. 백화점에서 새로 산 네이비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우아하면서도 당당해 보이는 스타일이었죠. 액세서리도 신경 썼어요. 귀걸이, 목걸이, 팔찌까지. 거울을 보니 낯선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십 년간 엄마 아내로만 살아온 김수진이 아니라 한 명의 당당한 여성으로 서 있었어요. 좋아. 준비됐어. 준서를 친정에 맡겼습니다. 할머니, 오늘 준서 좀 봐주세요. 그래, 어디가? 중요한 일 좀 보고 올게요. 그래, 다녀와라. 우리 손자랑 재밌게 놀고 있을게. 오후 다섯 시 출발했습니다. 목적지 그랜드 호텔 연회장. 첫 번째 계획 실행, 남편 당황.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는 회사 로고가 새겨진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제약 창립 삼십 주년 기념 파티. 입구에서 안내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대장 확인해 주세요. 저는 민호 씨 부인입니다. 가족 동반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잠시만요. 안내 직원이 명단을 확인하더니 웃으며 말했어요. 환영합니다. 안으로 들어가세요. 연회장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어요. 백 명은 넘어 보였죠. 멀리서 민호가 보였습니다. 정장을 말끔하게 차려입고 동료들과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 옆에 빨간 드레스를 입은 이지은이 있었습니다. 민호 바로 옆에 바짝 붙어 서서 웃고 있었죠. 저렇게 대놓고 심호흡을 했습니다. 진정해, 수진아. 계획대로 하자. 저는 당당하게 두 사람에게 걸어갔습니다. 하이힐 소리가 똑똑 울렸어요. 여보. 제 목소리에 민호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순간 민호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요. 수, 수진아. 왜? 여기? 왜 오면 안 돼? 가족 동반 행사라며. 그, 그게. 민호는 말을 더듬었습니다. 이지은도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눈이 커지고 입이 살짝 벌어졌죠. 저는 이지은에게 환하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민호 씨 부인 김수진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이지은은 어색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회사분이세요? 네. 마케팅팀 이지은입니다. 아, 마케팅팀. 민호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거짓말이었죠. 하지만 이지은의 얼굴이 더 굳어졌어요. 민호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여보, 잠깐 밖에서 얘기 좀. 왜? 무슨 얘기? 일단 나가자. 싫어. 나 배고픈데. 음식부터 먹어야지. 저는 민호의 손을 뿌리치고 뷔페 테이블로 걸어갔어요. 민호는 당황한 표정으로 뒤따라왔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부장님 부인이 오셨네? 어? 부장님이 안 온다고 하지 않았나? 이상한데. 완벽한 시작이었습니다. 불륜녀의 반응, 긴장감 최고조. 저는 접시에 음식을 담으며 주변을 살펴봤어요. 민호는 멀찌감치 서서 이지은과 뭔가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이지은은 불안한 표정으로 주변을 두리번거렸죠. 저는 민호의 상사인 전무님을 찾아갔습니다. 전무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아, 수진 씨. 언제 왔어요? 민호한테 오늘 안 온다고 들었는데. 깜짝 이벤트로 왔어요. 남편한테 비밀로 하고요. 하, 그렇군요. 민호가 좋아하겠네. 그렇죠? 남편 놀라는 표정 보는 게 재미있어요. 저는 능숙하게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전무님과 이야기하는 동안 민호는 계속 저를 지켜봤어요. 초조한 표정으로요. 파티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무대에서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았어요. 다음은 우리 마케팅팀의 깜짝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이지은 대리의 노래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고 이지은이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빨간 드레스가 조명을 받아 반짝였어요. 이지은은 마이크를 잡고 발라드 곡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노래는 잘했어요. 목소리도 예뻤죠. 하지만 제가 주목한 건 민호였습니다. 민호는 무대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어요. 감탄하는 표정으로요. 저는 그 모습을 휴대폰으로 몰래 촬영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박수가 쏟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이지은이 인사하며 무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저는 이지은에게 다가갔어요. 와, 노래 정말 잘하시네요. 감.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 집에 한번 놀러 오실래요? 우리 남편이 항상 마케팅팀 칭찬하던데 한번 초대하고 싶어요. 네. 이지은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어때요? 저희 집에서 저녁 식사 같이 해요. 남편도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저는 일정이 확인해 보시고 연락 주세요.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저는 명함을 꺼내 이지은에게 건넸습니다. 이지은은 떨리는 손으로 명함을 받았어요. 민호가 황급히 다가왔습니다. 여보, 우리 이제 집에 가자. 벌써? 이 차도 있다며?
그냥 먼저 가자. 피곤해. 난 안 피곤한데? 더 있을래. 민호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가족과 주변인에게 드러나는 진실. 파티가 끝나갈 무렵 이 차 장소로 이동한다는 안내가 나왔습니다. 근처 라운지 바에서 이 차 진행합니다. 사람들이 우르르 이동하기 시작했어요. 민호가 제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 이 차 안 갈래. 우리 그냥 집에 가자. 왜? 아까는 이 차 간다며? 늦는다며? 그건 계획이 바뀌어서. 난 가고 싶은데. 회사 사람들이랑 더 친해지고 싶어. 민호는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차 장소로 이동했어요. 라운지 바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은은한 조명, 편안한 소파, 재즈 음악. 사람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 저는 일부러 이지은 근처에 앉았어요. 지은 씨, 여기 앉아도 돼요? 아, 네. 이지은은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민호는 멀리 떨어진 자리에 앉았어요. 술이 몇 잔 돌고 분위기가 무르익었습니다. 저는 타이밍을 재고 있었어요. 지금이야. 저는 이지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지은 씨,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아까 무대에서 노래 부를 때 누군가를 보는 것 같던데. 혹시 회사에 남자친구 있으세요? 주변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아, 아니에요. 에이 있으시면서. 저 다 알아요. 이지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저, 정말 아니에요. 괜찮아요. 숨기지 마세요. 제가 사실 다 알고 있어요. 저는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지은 씨, 제 남편이랑 사귀시는 거 맞죠? 순간 주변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저를 쳐다봤어요. 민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수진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긴. 사실이잖아. 저는 휴대폰 갤러리를 열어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민호와 이지은이 호텔에 들어가는 사진. 손을 잡고 한강변을 걷는 사진. 차 안에서 키스하는 사진. 이게, 이게 뭐야? 누군가 중얼거렸습니다. 부장님이? 설마. 웅성거림이 커졌어요. 이지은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저, 저는, 어디 가세요? 아직 이야기 안 끝났는데. 죄송해요. 저는 몰랐어요. 뭘 몰랐어요? 민호가 기혼자인 거요? 아니면 저랑 아들이 있다는 거요? 저는 정말. 이지은은 말을 잇지 못하고 가방을 집어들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민호도 황급히 뒤따라 나갔어요. 저는 태연하게 앉아 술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전무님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수진 씨, 이게 사실입니까? 네, 증거는 충분히 있습니다.
저는 가방에서 유에스비를 꺼내 전무님께 건넸어요. 여기 탐정 사무소에서 촬영한 영상과 사진, 이메일 내역, 신용카드 사용 내역 모두 담겨 있습니다. 회사에서 처리하실 일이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전무님은 유에스비를 받아들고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건 심각한 문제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늘 파티 재미있었어요. 그렇게 말하고 라운지 바를 나섰습니다. 아내의 통쾌한 결말, 단단해진 마음과 가족 회복. 밖으로 나오니 민호와 이지은이 주차장에서 대화하고 있었어요. 지은아, 미안해. 내가 정리할게. 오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부인이 다 알고 있었다니. 내가 몰랐어. 수진이가 이럴 줄은. 저는 두 사람에게 다가갔습니다. 대화 끝났어? 민호가 돌아봤습니다. 수진아. 지은 씨, 오늘 첫 만남이었는데 즐거웠어요. 앞으로 우리 자주 못 볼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이지은은 고개를 숙인 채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죄송할 일은 나한테가 아니라 당신 자신한테예요. 유부남한테 시간 낭비한 거니까요. 저는 차 키를 꺼내 제 차로 걸어갔습니다. 민호가 쫓아왔어요. 수진아, 내 차 타고 같이 가자. 싫어. 혼자 갈 거야. 제발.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 이야기? 할 말 있어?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 말 듣기 싫어. 변호사 통해서 연락해. 저는 차에 시동을 걸고 떠났습니다. 룸미러로 보니 민호가 주차장에 멍하니 서 있었어요. 집에 도착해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텅 빈 집이 고요했어요. 소파에 앉아 심호흡을 했습니다. 끝났어. 눈물이 나왔어요. 하지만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후련함의 눈물이었죠. 새벽 한 시쯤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민호였어요. 수진아. 들어오지 마. 준서 방에서 자. 이야기 좀 하자. 내일 이야기해. 지금은 보기 싫어. 민호는 결국 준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남편의 불륜으로 이혼하고 싶습니다. 증거가 있으신가요? 충분합니다. 저는 준비한 모든 자료를 보여드렸습니다. 완벽하네요. 위자료와 재산분할 모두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양육권도 제가 가져갈 수 있죠? 물론입니다. 일주일 후 민호는 회사에서 징계를 받았습니다. 사내 불륜과 직장 내 위계질서 문란 혐의로 감봉 여섯 개월과 보직 해임. 이지은은 파티 다음 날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민호의 부모님이 찾아오셨어요. 며느리, 우리 아들 한 번만 용서해줘라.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어머니, 죄송하지만 이미 결심했어요. 그래도 준서 생각해서. 준서 때문에 더 이혼해야 해요. 아빠가 바람 피우는 모습을 보고 자라는 건 더 나쁜 일이에요. 시어머니는 더 이상 말씀하지 못하셨습니다. 한 달 후 민호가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수진아, 제발. 다시 한 번만. 안 돼. 정말 잘못했어. 지은이랑도 완전히 끝났어. 다시는 안 그럴게. 믿을 수 없어. 수진아. 조건이 있어. 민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든지 할게. 첫째, 회사 그만둬. 둘째, 재산 칠십 퍼센트 내 명의로 돌려. 셋째, 앞으로 십 년간 한 달에 한 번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 받아. 넷째, 내가 원하면 언제든 이혼에 응해. 민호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못하겠으면 지금 당장 이혼해. 할게. 다 할게. 민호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달 후 민호는 회사를 사직했습니다. 재산도 칠십 퍼센트를 제 명의로 이전했어요. 그리고 매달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받기 시작했죠. 여섯 개월이 지났습니다. 민호는 작은 벤처 회사에 재취업했어요. 월급은 절반으로 줄었지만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매일 저녁 육 시에 퇴근해서 집안일을 도왔고 준서와 놀아줬죠. 주말엔 가족 나들이를 갔습니다. 어느 토요일 공원을 걷다가 민호가 말했어요. 수진아, 정말 고마워. 뭐가? 한 번 더 기회를 줘서. 아직 완전히 용서한 건 아니야. 알아. 그래도 고마워. 앞으로 평생 잘할게. 민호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손을 뿌리치지 않았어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저희 가족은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완전히 예전으로 돌아갈 순 없어요. 상처는 여전히 남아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약하지 않습니다. 제 자존심을 지켰고 제 가족을 지켰어요. 그리고 배웠습니다. 때로는 눈물보다 용기가, 슬픔보다 행동이 더 강하다는 것을요. 이지은은 그 후로 소식이 없습니다. 에스엔에스 계정도 삭제했더군요. 민호는 매달 성실하게 거짓말 탐지기 테스트를 받고 있고 아직까지 한 번도 거짓이 나온 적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부당한 일을 당했을 때 우는 것만이 답이 아닙니다. 똑똑하게, 전략적으로 당당하게 맞서세요. 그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